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도심과 가까운 곳에 위치한 임야 11,130평짜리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김해시 진영읍 우동리, 방위는 서향, 토성은 마사질 양토, 경사도는 25도에서 30도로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큰 위성사진을 통해서 한번 위치를 보시겠습니다. 좌측으로는 창원시청, 오른쪽이 김해시, 상단 부분이 진영읍, 중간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창원 IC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동창원 IC 옆에는 진영 휴게소가 있죠. 중간 사이로 보면은 서천 저수지를 지나서 본매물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임야 11,130평, 밑부분에는 지금 그 산책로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 폭은 130m, 위로는 260m, 표고는 100까지 나옵니다. 방위가 좋죠. 서향입니다. 서향. 지금 데크 설치된 첫 부분이 경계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경계점에서 앞으로 130m 지점 폭을 갖고 있는 임야 11,130평입니다. 정면에서 바라보면은 위쪽으로는 약 한 260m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도로 잘 접해져 있고 아마 구거천을 도로 형식으로 아스콘 포장을 한 것 같습니다. 물론 데크도 같이 설치했고요. 렌즈 좌측 하단 부분에 보면은 경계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소나무 46%, 활엽수 35%, 혼효림이 19% 정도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임야 11,130평, 매매가는 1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도심과 가깝죠. 창원, 김해, 진영, 진영 행정구역은 진영읍에 속합니다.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지역, 나무나이는 41년에서 50년으로 나옵니다. 마사질 양토, 방위는 서향, 수종소나무 아까 말씀드렸고요. 경사도는 25도에서 30도, 울패도 71 정도 나옵니다. 데크 밑부분에 길게 130m 정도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안에 들어있는 필지가 두 필지 작은 게 있는데요. 저 부분은 제외됩니다. 자연 녹지지역, 개발 제한구역, 또 배출 설치 제한 지역으로 나오면서 공인용 산지입니다. 미래 가치가 충분한 임야 11,130평, 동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시자면은 오른쪽으로는 부산시, 좌측은 창원, 가운데 있는 부분이 오늘의 매물 김해시 진영읍 우동리입니다.
위에 중간에 있는 부분이 진영휴게소죠. 진영휴게소 좌측 부분에서 화살표 쪽 선 따라오면은 본 매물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방위는 서향, 지금 보시는 데크 시작되는 부분에서 화살표 방향 쪽으로 상단 부분 약 한 260m 정도 상단 부분과 앞으로 130m 정도 거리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성은 마사질 양토, 방위는 서향과 동향입니다. 서향이 약 한 56%, 또 서향이 40%, 그러니까 동향은 한 2%뿐이 안 되겠죠. 아주 거의 다 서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야 11,130평, 도심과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는 임야, 거래 매매 가격은 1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개발 제한 구역, 공인용 산지로 나옵니다. 미래의 가치를 내다보고 이런 물건 찾으시는 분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